다른 학원에 다니다가 재수를 하면서 다시 온 건데, 제가 작년 정시 때 하은 선생님의 그림을 인스타를 보고 그걸 참고해가지고 합격을 했어요. 확실히 여기 학원에서의 특유의 매력이 있는 붓질 같은 걸 연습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담을 수 있어서 그게 이제 실기대회 때 그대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. 양쌤이 몰랐던 것도 놓쳤던 것도 많이 알려주셨던 것 같아요. 전 학원이 별로다라는 게 전혀 아니라 전 학원의 장점들이 너무 많은데요. 근데 제가 놓쳤던 부분이나 잘한 부분을 칭찬해 주시느라고 말씀을 못 해주셨던 부분들을 여기 와가지고는 채워 넣는 형식으로 가르침을 받다 보니까, 특히 가장 큰 가르침은 구도를 너무 집중해서 고집을 하지 마라 라는 말씀이 있으셨는데요. 하고 싶었던 거를 구도 때문에 못하거나 그런 거에 벗어나가지고 펼칠 수 있었던 그런 가르침이지 않을까 싶어요.